자, 십오 일 됐는데 꼬리 보십시오. 상당히 두껍습니다. 십오 일 된 아이들이 꼬리들이 다 두툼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찐도그월드 대표 이정입니다. 우리 탄순이 자견들 다시 한번 영상에 올립니다. 칠월 이십일일 태어나서 오늘 팔월 사일 딱 십오 일 됐습니다. 그런데 아, 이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조금 늦습니다. 보니까 이제 실눈을 살살 뜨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여섯 마리가 전부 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탄순이 아이들 젖먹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더울까봐 얼음 수건을 깔아줬는데 탄순이가 더우니까 얼른 들어와서 눕네요. 본인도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얼음 수건에 들어와서 누워서 아이들을 젖을 먹이고 있습니다. 여섯 마리가 정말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자, 십오 일 됐는데 꼬리 보십시오. 상당히 두껍습니다. 십오 일 된 아이들이 꼬리들이 다 두툼합니다. 이 중에는 탄돌이 닮아서 지금 장모의 조짐을 보인 아이들도 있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어, 장모로 크겠다 싶은 아이들이 눈에 보입니다. 어, 아이들 유심히 관찰하시고 우리 아이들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블랙탄 네 마리, 백구 두 마리, 그 중에 블랙탄 암컷 한 마리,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다 수컷입니다. 수컷이 다섯 마리입니다. 딱 한 마리, 블랙탄만 한 마리 암컷입니다. 우리 탄순이 자견 잘 자라고 있습니다. 부견은 완전 장모인 탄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아이들 보시고 블랙탄 수컷, 또 백구 수컷, 블랙탄 암컷은 한 마리입니다. 보시고, 어, 선 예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탄순이, 탄순아, 아빠 젖 주는 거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 먹네. 감사합니다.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